자, 마크로젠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크로젠 현재 어떤 테마에 엮여있죠? 자, 유전자 가위 엮여있습니다. 유전자 가위. 자, 가위. 지금 나온 또 최근의 얘기가 뭐냐면은 이 미국 국제학회에서 차세대 유전자 가위 이 플랫폼 발표를 했죠. 그리고 유전자 가위가 이 1회, 1회 치료한데 드는 돈이 현재 29억이래요. 지금 당장 상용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이거는 가능성이 있다 최초라서 그래요 최초라서 시간 지나면 은 이거 내려갈 거고 정부 지원해주고 하면은 분명히 어, 유전자 가위로 이거 득볼 환자들이 정말 많다 하면서 어떻게든 세계에서 이거를 가능성 있게 만들 거다 하다 보니까 이거예요 지금 계속 이 놀고 있어요 아무리 이게 악재야 호재 아닌 악재면서도 악재 아니 호재인 얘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확실성인데도 불구하고 2만원 선을 안 뚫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선 이 2만 원만 안 뚫리면은 절대로 여러분들 마크로젠 손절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실상 마크로젠 같은 회사를 우리가 재무제표로 볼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별로니까. 근데 그나마 긍정적인 거는 영업이 우리가 볼 필요 없어요. 어, 적자만 뭐 연속 3년속 안 하면 돼요. 그리고 지금 시가총액 대비했을 때 매출이 나름 좀 나옵니다. 그리고 이 자본부채 비율을 봤을 때 자본이 좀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부채도 줄어들인 게 있어서 재무적으로도 큰 문제가 없어요. 우리가 볼 거는 수급입니다 비었어요 비었다 갑자기 투심 들어왔네 그러니까 결국은 얘들도 이 세력들이 좀 좌지우지 하는 작전 치는 그런 종목이라고 우리가 볼수 있는데 그 생각보다 이런 기관들의 수급이 너무 없다 보니까 옛날에는 그래도좀 많았거든요 금투 에도 많이 들어오고 보세요 여러분들 3월달 같은 경우도 요때 요때에요 요때 요때는 기관 애들 많이 정말 샀어요 근데 여기 한번 세력들이 한번 처 해먹고 난 뒤부터 기간에 들뚝껑 켰어요. 그만큼 지금은 어떻게 보면 위험한 자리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먹을 때는 확실히 먹을 수 있는 자리고. 제가 항상 말하는게 이런 종목들은 한번 떨굴 때 우르르 다 떨궈 버리기 때문에 정말로 손절폭을 잘 정하고 가야 된다고요. 근데 문제는 거의 하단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제로 손절이 나봤자 끼키야 4%에서 5% 사이에요. 지금 손절 나봤자. 그런데 먹을 수 있는 거는 현재 1차 목표가가 27,000원까지 갑니다. 그리고 2차 목표가가 32,000까지 갈수 있어요. 충분해요. 현재 이 정도 충분하고 얘들이 유전자 가위만 엮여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하다는얘기예요 그래서 그렇게 뭐 어려운 종목도 아니에요. 제가 지금 이제 목표가랑 손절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목표가, 손절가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이 대응 전략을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게 들고 있는 평단가 있죠. 마크로우젠의 평단가 이 평단가가 얼마냐에 따라서 대응 전략이 확실히 달라져요. 또 여기서 중요한 게 가격대별 대응 전략을 여러분들이 아직 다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꼭 알아야 돼요, 진짜 이거. 그리고 뭐 막상 목표가 근처, 손절가 근처 간다 하더라도 분명히 갔을 때 머뭇거리는 분들 많을 걸요? 손절 딱 닿았을 때 이거 머뭇거리는 분 많을 거예요. 혹은 여기 27000다 찍어서 이제 팔아야 되는데 아, 더갈것 같아서 못 파는 사람도 있을 거고. 맞잖아요. 또 추가로 제가 영상 안에서 100% 오픈을 못한 정보들도 분명히 있어요. 민감한 정보다 보니까 제가 싹다 여기서 풀어버리면은 문제가 분명히 생길 여지가 있습니다. 모든 정보를 다 알려드리지 못한 점 그래서 양해를 부탁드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필요한 분들께는 제가 오픈을 해드릴 거고 추가적으로 평당가별 대응 전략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가격대별 대응 전략 그리고 제가 아직 차마 오픈하지 못한 마크로젠의 어, 정보 알고 싶으신 분들을 제가 필요한 분들 다 알려드릴 테니까 잠시 위에 개인 번호 오픈해 둘게요 어, 이 번호로 저에게 이렇게 마크로젠 적으신 다음에 평단가 같이 적어서 어, 저에게 문자만 남겨주세요 어, 그러면 제가 평단가별 어, 들고 싶은 평단가별 대응 전략 그리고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은 마크로젠의 어, 정보 함께 제가 뭐 답장으로도 알려드리면 되니까 어, 간단히 어, 종, 이 마크로진 적으신 다음에 평당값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은 어, 제가 정보 플러스 평당값별대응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것만 알아도 매매하는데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수익도 생각보다 많이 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필요한 분도꼭받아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주식을 하면서 알아야 할 내용이 있어요. 다들 뭐 주식하는데 어, 많이 힘드실 거예요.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회복되고 있는 종목도 있을 테고, 어, 수익 중인 종목들도 있을 텐데, 아마 대부분이 물려있는 종목이 어, 대부분일 겁니다. 맞잖아요. 이게 정말 행동이 중요해요. 토네를 보았을 때 했던 행동, 우리가 그러니까 수익을 봤을 때 했던 행동. 이거를 구별을 지울 줄 알아야 하거든요. 주식은요, 정말로 단순해요, 정말. 그냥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 이게 바로 주식 투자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어렵게 생각하다 보니까 어렵게 느껴지고 그러다가 정보를 얻으려고 뭘 하죠? 이것저것 또 영상 찾아보고 공부하시고 그런데 영상 찾아보면 다들 뭐라고 해요? 다 좋대요. 무조건 올라간대요. 어, 여러분들 보셨던 영상 다 그럴걸요? 대부분의 영상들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런 얘기만 하지 손절까 이거 절대 말 안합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에게 손절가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영상을 제작하는 제작자가 시청자의 생각을 하냐 안 하냐, 여러분들 생각하냐 안 하냐 이거예요. 뭐3 프로 TV, 뭐 선대인 배경 뭐 이런 거다 보면요 다 좋다고 해요. 뭐 삼성전자나 뭐 네이버 이런 거뭐 좋다고 하러 하는데 이거 좋 좋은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다 알아요, 다 뻔한 이야기잖아요. 여러분들이 다 아는 내용을 다 한다는 거예요. 정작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이 뭐죠? 내가 어떠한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사실상 이게 가장 궁금한 거 아닌가요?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지. 그런데 저는 다 말해줘요. 제가 또 여기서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 사람은요, 인간이, 우리가 일단은 사람이란 걸 인정을 해야 돼요. 인간의 본성, 이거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여기서 인간의 본성이 뭐냐? 재미, 흥미. 이게 없으면은 사실상 돈을 못 벌어요. 재미와 흥미가 있어야 돈을 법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고해야 재미가 있겠죠. 무슨 재미예요? 돈 버는 재미에요돈 버는 재미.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 이야기 안 해줍니다. 맨날 뜬구는 잡는 이야기만 하고, 뭐가 옳다, 어떤 산업의 방향이 이렇다, 이만큼 클 거다. 아까 말했죠. 여러분들이 정작 궁금한 거는 이게 아니라 그래서 나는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데 맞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느끼는 게 뭐냐면은 아 그때 살걸아 그때 팔걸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이런 생각을 좀 여러분들 그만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이걸 해결해 드리자 제가 뭐라고 했죠 50에서 딱 여러분들 50만원에서 100만원, 딱 이것만 준비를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좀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테마 주도주. 이거를 그냥 하나를 선정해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수익을 낼수 있는 돌라올 테마를 딱 미리 선정하는 어, 주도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하락장에서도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는. 안전하게 수익 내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 더 이상 물리기 싫잖아요. 일주일, 자, 일주일 안으로, 일주일 안으로, 어떻게, 상승할 테마를 미리 선점하는 거. 이게 정말 메이트, 메리트가 있어요. 이 테마 주도주를 잡으면요. 좋은 게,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거의 없어요, 손해가. 근데 이게 맞아버리면은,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그것도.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어, 저는 그 말을 좀 하고 싶어요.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카톡방 많이 들어와 계세요. 지금 보시면은 실제 카톡방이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 매수 신호 같이 드리면서 여러분들 사신 분들 이렇게 사신 분들이 나오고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해요. 지금 카톡방에서 여기 나와 있는 카톡방 그대로입니다, 여러분들. 저 뭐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 그니까 러 지금 뭐 여기 매일매일 수익이나게 보일 거예요. 1일차2일차3일차 매일매일 수익이 나요. 실제로 뭐 들어와 보신 분은 아실 거고 이미 들어와 계신 분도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하신 말씀들이 진짜 고수가 나타났다. 어, 사실 수익자로 너무 많아요. 근데 너무 많아서 딱 깔아버리면은 여러분들 또뭐안 보여요 이게. 맞잖아요. 수익 자로는 너무나도 많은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다 보여드린 것보다 제가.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잡아 보면 뭐라고 했죠? 아까 강조드린 게딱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주식에서는 소액이에요. 주식 투자에 소액이에요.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들이 많은데 여러분들, 다른 사람 남의 말 듣고 매수할 때 정말 적게 매수해야 돼요. 진짜 적게 시작해야 돼요. 맞잖아요. 적게 시작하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딱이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고 그리고 이제 뭐 하다 보면은 분명 여러분한테 무언가가 생겨요. 이 무언가가 뭘까요 여러분들? 자신감입니다 자신감. 그리고 재미에요 재미. 돈 버는 재미. 이런 게 생겨요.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 그 재미를 좀 어, 겪으시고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다 보고 그때부터 시드를 좀 늘리셔도 금방금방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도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그리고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기. 이거 시간이 다 해결해 주는 요인이거든요. 복리의 마법을 느껴 보시다 이거예요. 한 종목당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10에서 30%. 여기 보면 26%, 18%, 13, 24, 19, 32. 최소 10에서 30%는 나야지 이게 수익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야 수익분 맛도 있을거고 보시면은 매일매일 수익나고 100만원 투자로 월급이 한번더 나오고 있어요 여기 있으신 분들은 지금 시장은 단타가 답입니다 여러분들 장기투자하면 안돼요 또 자신감 회복되고 벌어들여가지고 그대로 복리효과 누리셔서 이제는 한번 매도할 때마다 100만원 200만원 따니까 바로 수익나시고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늘어난대요 꾸준한 수익이 결국 중요하다 이거예요 결국 여러분들, 그래서 또 이제 이 방은 또 어떻게 들어오는지 설명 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 카카오톡 방 들어오신 거 정말로 간단해요. 생각보다 자, 보시면요, 여기 채널 어, 영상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은 바로 밑에 텔, 여기 그 채널 링크가 있어요. 카카오톡 방 링크랑 텔레그램 채널 링크가 있는데, 그대로 카카오톡 방 링크를 누르시면은 뭐가 나올 거예요? 뭐가 나온다? 비밀번호 입력하는 게 나올 거예요. 비밀번호 입력하는 게. 제가 원래 오픈해 놨는데 이게 그냥 오픈해 놓으니까 하도 광고업자가 많이 들어와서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 들었어요. 그래서 들어오고 싶으신 구독자분들은 카카오톡방 비밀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상단에 제 전화번호 오픈해 놨죠. 여기에 간단히 단톡방이라고 딱 여기 세 글자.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방 입장 비밀번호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정말 즐겁게 돈도 벌고 즐기는 그런 주식 투자를 제가 하시길 바라면서 정말 주식을 즐기면서 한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이게. 그 단톡방 여기 들어오시면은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 특히 여러분들 어디 물어볼 곳 없는 재무제표랑 공시 이거 많이들 물어보시잖아요. 알 때도 없고. 이거 즉시 즉시 제가 바로 답해 드려요. 다 해석해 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언제 오를지 모르는 급등주 쫓아가는 그런 게 아니라 이제는 안전하게 수익을 착착 쌓아가며 아까 말씀드린 시작은 100만 원이지만은 이거 1억 10억 만드는 거 이거 시간이 해결해 주는 부분이거든요. 이 복리의 마법을 느끼면서 부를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란다. 그래서 한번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구독자 단톡방 들어오실 분들, 채널 구독 누르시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0 1 0 5 9 2 9 7 8 2 3이쪽으로 단톡방이라고 딱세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어방 입장 비밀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어 들어오셔가지고, 어 많은 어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또 제가 텔레그램방도 하나 같이 운영 중이에요. 보시면은, 이게 텔레그램방도 하나 운영 중입니다. 여기에 생각보다 정보들이 정말 많이 올라와요. 어, 정말 많이 올라오는데 예, 여기도 같이 들어오세요. 빌보로는 얘는 바로 딱히 안 걸려 있어요. 그냥 아까랑 똑같이 이제 여기 보시면은 그냥 정, 영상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카카오톡 방 링크 밑에 바로 텔레그램 링크가 있을 거예요. 이거 누르셔 가지고 예, 그냥 이건 바로 들어와지니까 들어오셔 가지고 아는 정보 주식시장이 어떻게 현재 시장이 돌아가고 있는가 파악하시면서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시길 바라게요. 바랄게요. 생각보다 정말 좋은 정보 많이 올라옵니다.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꼭 텔레그램도 들어와 계시길 바라면서, 어, 아무튼, 이제 뭐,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고, 여러분들도 이제 소액으로 점점 하다보면은 분명히 1억, 10억 생기는 구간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지금까지 사고 싶었던 명품, 자동차, 집도, 내심말름도 꿈이 절대 아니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다시 뵙도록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